와사비 맛 아몬드.
와사비만 아몬드가 있어요?
요거 맥주 안주로 파는 거 있는데.
와사비 아몬드 팔아요, 마트에.
아, 보통 와사비 땅콩 아니에요?
아몬드인데 이거?
진짜 처음 들어보네.
이거를
고소한데 매우면?
새로 생긴 마트에서 그 맥주 4캔에 10,000원 있잖아.
먹을만 하던데 저는.
그거 사니까 한 봉지씩 주길래 그때 맥주 4만원어치 사고 4봉지 샀어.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리크렛 궁 엄청 빨리 쳤네 지금.
와, 무슨 나. 와,
명중이에요.
방금 파라 잡는 거 봤어요 혹시?
네네. 무스님 느리게 움직이는 거 엄청 잘 맞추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네.
아, 이거 루시가 도와줬으면 잡았는데.
야, 근데 이건 죽어도 진짜 계속 살겠네요. 딜러 하나만 잘하는 애 있으면
그쵸. 이거 버스 기사 계속 살리면 돼요.
진짜 이거 버스 기사만 진짜 주구장창 살리면
게임이 이상해지고 있어요. 어제 저를 안 살리고 닥터님만 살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계속 살리더라. 리퍼 계속 살리던데. 제가 그 맥크리 했을 때 리퍼 닥초님 3번인가 잡았어요. 3번. 계속 부활해가지고.
나도 살고 싶었는데 구름님이 6천 궁으로 3번이나 죽여서.
不许走。
아, 무슨 에임.
있잖아.
먹힐라나?
총 하나 잡을 때는 저 메카에다가 나선 로켓 쏘는 게 좋은데.
아, 터지고 나올 때.
아, 튀어나오는 타이밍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피 깎이고 나오니까 몇 대만 맞추면 되거든요.
그냥 나오기 전에 싸놓으면은 달아요? 아니면 나오는 타이밍?
그러니까 메카 터진 그 음성 나왔을 때 그냥 쏘면 돼요, 거기다.
그래서 그냥 나가서 주먹 한 대 때리면 죽으니까.
아예 뛰쳐나오기 전에도 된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라인으로도 깨질 때 한 대 맞고 나와요, 송하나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뚫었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필가이님이 저렇게 메이 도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맨날 길이야.
어디가
메르시 먼저.
아, 지금 궁 좋았죠, 위치가.
아, 완전 좋았다.
아, 근데 <laughs>
메이가
와.
메이 캐리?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메르시는 전체 다 살리는 건 아예 없어진 거예요? 한 명씩만 살리는 거예요, 이제?
한 명씩을 30초마다 살릴 수 있고, 궁을 쓰면은
네네. 스킬로 바뀌었어요, 스킬.
빨리 회복됐나요?
그게 그 쿨이 차. 그래서 한 명을 살린 다음에 바로 궁을 쓰면 다시 살릴 수 있고, 궁 상태에서는 10초마다 한번 살릴 수 있고.
아, 메르시가 진짜 중요해졌네.
메르시가 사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메르시가 진짜 실력회가 됐어요, 실력회.
그러네요.
메르시 못하면 그거만큼 답 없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laughs> 진짜.
아니, 이상한 사람만 살릴 수 있으니까.
계속 밀어붙여요.
그러니까 메르시 뽑아놓고 트롤짓 하면 진짜 짜증나겠네.
네, 맘만 먹고 막 한조 이런 애만 살리면 절대 못 이기죠.
절대 못 이겨. 살리면 죽고 살리면 죽고.
오, 잘 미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니, 슈퍼님이 호그하셔야 될 것 같은데, 메이가 아니라.
모두 함께
윈스턴 견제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레드가 갑자기 힘내는데요?
그러게요. 파이팅 하네요.
또 돌았어.
치료해주세요.
근데 메이가 정면에서 빠졌더니 다 죽네요.
남은 시간 60초.
왜냐면 메이가 지금 탱 입장이기 때문에. 아니네? 탱이네요?
그러니까 아까 메이로 라인을 엄청 괴롭혀가지고 잘 밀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레드 이거 조합 바꿔야 되는 게 이러면은 딜을 솔저라는데 상대가 라인인데 이거 답 없는데.
와, 형님 진짜 잘하시네. 그 솔저 메카에다가 히오스 쓰면 튀다는 거를 되게 꿀팁인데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몰랐어요.
남은 시간 10초.
뚫어보시지. 모두 함께 싸우시죠.
근데 교수님 생태장 깔아야 되는데 P14로 싸우고 계셔.
라인 혼자 도전하긴 하네.
밀리겠죠?
어디
마무리 경유지에 도달.
有本事就过来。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이거 궁 이거 패치되는 거 아세요? 궁? 궁이 그 누르면 게이지 조금 빠지는 걸 없앤대요.
누르면 조금 빠진 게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뭐 겐지 같은 경우는 용검 뽑을 때 죽이면 궁이 안 없어지잖아요.
남은 시간
아, 예.
그게 이제 없어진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공 한번 누르면 무조건 다 없어지는 걸로.
네네, 무조건 없어지는 걸로.
마무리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치료해주세요.
재밌다 이거. 와, 한 명 나갔어요.
아, 아나킹님 좋다 마크가.
한 명 튕겼어요.
남은 시간 30초.
근데 한 명 튕겨도 막을 것 같은데
아, 라인 살아있으니 나갔어요. 아, 튕 나가면 힘든데 이거.
아, 메르시가 살아있었네.
오.
아, 메르시 막았는데? 아, 루시 혼자 있구나.
다시 싸우겠습니다.
핵 나가면 힘들어요.
남은 시간 10초. 1라운드 종료. 점수 0대 3. 공수 변경.
이거 팅팅탱탱 후라이팬 놀인가?
허허. <laughs> 혀를 차봅니다.
다시 왔다.
이거를 옵치할 때 상대편 들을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제가 그 팀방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무스님이 포지션만 잘 잡으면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훨씬
무스님 잘하세요.
게임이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서. 그리고 포지션도 요즘 많이 좋아지셨어요. 제 앞으로 안
근데 포지션을 너무 땅으로 다니셔가지고 좀 2층 좀 맨날 다 가라고 하는데.
그쵸. 무스님이 잘 안 뛰죠. 뛰는 버튼을 잘 안 누르세요.
네, 총은 엄청 잘 쏘시는데 너무 위험한 곳에서 쏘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옛날에보다 좋아진 게, 옛날에는 힐러보다 뒤에서 쏘셨는데 요즘에 그렇진 않으신데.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참, 녹화되는데? 비슷했다 뭐라 하겠다.
질서를 회복할 거야.
조심하는 리스쿼드.
제가 무스님 위주로 찍고 있어가지고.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좋아하는 리스쿼드 찍을게요.
네네.
이런 말 넣어줘야 된다고. 제가 좋아하는 리스쿼드. 좀 더 안 찍거든. 오, 위치 좋다.
아, 리퍼 메이 잘라야죠 이거. 아, 이 망령아 너무 빨리 썼다. 리퍼가 메이는 잘라줘야 되는데 항상.
여기 지옥이다, 지옥. 나가면 지옥이야. 나가면 지옥이야. 포탑이랑 따개비 같이 있어요, 밖에. 야, 이거 뛰기 힘들겠다.
야.
지금도 이게 무스님이 2층을 빠르게 올라가 주셔야 돼요.
나가면 지옥이야. 나가면 지옥이야.
빠르게 올라가 주셔야지.
훨씬 낫네요.
지금 꼼짝 못할 텐데 2층 올라가면.
시선이 분산돼야 되는 거네.
네, 지금
영웅은
그래야 더 도움이 되죠, 팀에.
얼음벽을 세울게요.
아,
지금
아이고.
포탑이 좋았네. 아이고.
저 불 붙었어요.
황소개구리 궁 찼어요.
진짜 불은 아니고요.
돈다. 개구리는 개구리울.
이거 보세요.
이게 메이에 당하는 게 포지션을 못 잡아서 그런 거거든요. 메이는 포지션만 잘 잡으면 절대 힘을 못 쓰는데.
다시. 공을 버티긴 했는데.
지금
얼음벽을 세울게요.
이제 용광로 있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용광로 나왔다.
용광로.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야, 포탑이랑 따개비 같이 있으니까.
아, 부활했는데 CCTV 앞에서 부활했어.
아, 이거 뚫리겠다, 이거.
그러니까 저도 왔어요.
제가
너무 뒤통수에서 CCTV 쏘고 있어가지고.
모두 함께 싸웁시다.
남은 시간 60초.
오, 메르시만 잡으면, 아이고.
발할라를 향하여.
지금 좋다, 목적 타이밍. 저, 오, 에임, 오.
오, 오, 먹네요.
저거 방벽 내려야 되는데.
남은 시간 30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어?
이걸?
어?
이걸 디바가?
어? 어?
아, 자폭에 두 명이나 죽다니.
어? 궁 있다! 궁 있다!
이걸?
이거 막혔는데, 이거?
이걸? 이걸?
아이고, 궁 있다.
생명력이
아, 지금 무스님이 분전하고 계시는데.
죽었네요.
아,
오, 살았어.
조금만 차면 이깁니다, 이거.
생명력이 부족해요.
아, 이거 먹었어, 그 와중에.
오, 무스 캐리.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무스님을 방금 전에 그 디바가 잘 살렸어요. 아, 디바가 없네? 왜 살았지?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공격 중에 날아다니는 유닛이 없네요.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겐지는 워낙 힘들어서
지금도 그 무스님이 토르비욘 있는 자리로 가야죠, 빨리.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
DR 여기 1층에 있으면 안 되고. 아, 잘 쏘신다. 토르비욘 자리만 먹으면 그냥 끝까지 가는.
남은 시간 60초.
거의 다 없다. 디바 궁이 과연 코너에서 한번 쓰면 되는데 지금 쓰면 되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모두 함께 싸웁시다.
디바가 수비에서 공격이 여기는 좀 쉽지 않더라고요.
각도를 먹고 싶으면 뒤 넘어가서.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이제.
<laughs> 메이.
어? 금방도
치료를 시작할게요.
이게 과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치료사가 도착했습니다.
파란 팀은 무스님이 저 딜 다 넣고 계신다.
다 잡고 있는데 잘 못 미네요.
딜량 한 35% 이상 나올 것 같아요.
5명 동시 처치.
와, 맞아.
저기 안 죽네.
그러니까요.
전원 처치.
뭔가 딜이 부족한데.
네.
이거는 왜 못 밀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딜이 너무 딸렸어요. 이걸 무스님 혼자 너무 딜을 넣게 돼서.
근데 상대도 밀 게 없었어요.
근데 상대는 토르비욘이잖아, 토르비욘.
포탑.
동시 처치.
토르비욘은 이게 심해 학살자라서.
동시 처치.